자, 이렇게 볼게요. 여기서 pet은 뭐예요? Pet. Pet. 애완용 동물이죠? 대부분의 애완용동물 쇼들은이에요. 쇼. 애완용 동물 쇼들. 뭐 고양이도 나오고 가위새끼도 나오고, 그지? 뭐 도마뱀도 나오고 이구아나도 나오고 pet show가 있다는 얘기예요. Pet show. 이게 어떻대요? For good looking animals. 누구냐면 자, 이게 뭐야? 잘생긴 동물들을 위한 쇼다. 뭐뭇을 위한 이런 뜻입니다. 뭐뭇을 위한 씨. 1번. Prizes are given for the most beautiful dog and cat. Prize는 뭘까요, 이거? 아는 사람. Prize. 상이야. 상. 상이 주어집니다 라는 뜻이에요. 주어지다. 수동으로 해석해야 돼요. 원래는 주다죠? 주어가 주다가 아니라 주어지다야. 즉 상을 준다는 얘기야. 누구에게? 누구누구를 위해서요? For 쭉 나왔고 여기까지 나와요. 가장 아름다운, 즉 가장 예쁘게 생긴, 잘생긴 개와 고양이에게 주어진다는 얘기야. 상이. 그 다음에 다양한 서로 다른 종류의 pet show가 역시 이렇게 주어라고 치면 돼요. 이렇게 치고 들어가야 돼요. 여기서 a kind of 하면 일종의 라고 해석한다. different 들어갔으니까 일종의 서로 다른 pet show가 was held. 그럼 이것도 수동태야, 얘들아. was held. 자, 고개 안 쳐들어. 여기 봐. Hold. Hold라는 단어가 있어. Hold. 어? Hold가 무슨 뜻이냐면 개최하다는 뜻이 있어, 얘들아. 개최하다 또는 모임을 열다라는 뜻이 있어. 이게 수동태가 됐으니까 요건 개최되다라는 뜻이야. 개최되다. 자, 그래서 pet show. 서로 다른 종류의 pet show가 개최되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 오래 전이 아닌 이 뜻입니다. 즉 얼마 전에. 오래 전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얼마 전에 개최됐대요. 얼마 전에. 됐니? 여기까지 됐니? 얼마 전에. It was a show. 아, 그건 쇼였어요. 누구를 위한 쇼였어요? 자, 봐, 여기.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나왔어요. 이런 거 잘 잡아야 돼. Ugly animal들을 위한 쇼였대요. Ugly는 뭐니? 못생긴이야. 못생긴. 뭐 못생긴? 어? 어. 우리는 미남 미녀들을 위한 게 아니라 추남 추녀들을 위한 겁니다. 알겠어요? 못생긴 동물들을 위한 쇼가 있었는데 Mrs. 클로버, 클로버 여사는 자, 이런 이름을 가진, 여기서 named Pug 나왔어요. 푸그라는 이름을 가진 개가 있었어. 그녀는 푸그를 좋아했어요. Very much. 무척 좋아했죠. 그녀는 결코 그를 들어와 돼. 그를 어디다? Pet show에다가 결국 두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이유는 뭘까요? 왜 pet show에다 참석 안 시켰니? 이유는 푸그가 바로 너무 못생겼어. 어? 못생겨도 너무 못생겼단 말이야. 어?
알겠어요? 핵 못생겼다는 얘기예요. 아, 그래서 클로버 여사는요, 이렇게 생각했대요. 66불 라고. 66 99라고 했어요. I'll have a pet show. 저 pet show 할 거예요. 뭐 ugly animal이에요. 못생긴 동물들을 위한 pet show. 알겠죠? Pet show를 가질 거예요. 라고 생각만 한 거야, 얘들아. 이거 동사야. 동사. 이거 원형이 뭐야? think잖아. think의 과거형이다. 사람들은 brought 데리고 왔다는 얘기예요. 100마리의 pet, 100마리의 pet을 쇼에 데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돼요. 요게 동사가 얘들아, 너희들 알고 있는 데리고 오다 bring이야, bring. Bring의 과거형이야. Bring, brought, brought야. 어디로 데리고 왔냐면 여기에 쇼에다 데리고 왔단 말이야. 그리고 아주 수많은 수많은 ugly한, 즉 못생긴 개와 고양이들이 얘가 주어야. 복수죠? 왜 S 붙었잖아요. 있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was가 나오면 안 된다는 거야. 복수형이 나와야 되니까 were야, were. 알겠죠? Ugly한 개와 고양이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푸그는 어떻게 해요? 1등상을 먹었다는 뜻이야. 이게 1등 하다요. Win first prize입니다. 이게 1등 했다. 우승했다. 알아둬 빨리. 됐니? 어? 1등하다 우승하다. 이러면 이제 문제 풀 수 있지. 답 맞춰볼까? 얘들아, 봐봐. 봐. 내가 불러줄게. 1번 뭐 같아? 1번 뭐 같아? C가 답이죠? C가 답입니다. A pet show for ugly animals. 자, 너희들 채점해야 돼, 빨리 지금. 방금 푼 거니까 채점하세요. 1번에 C, 2번은 푸그는 뭐였다? B죠? Ugly dog. B가 정답이에요. 2번에 B. 3번은 3번, 4번, 아, 2번, 3번은 세부사항이라 그랬어요. 아, 3번은 대부분의 pet show는 누구를 위한 거였어요? 잘생긴 동물들. A가 답이에요. 4번 추론 문제. 내가 가장 관심을 갖는 문제가 4번이라고 그랬지. 추론 문제라 그랬지. 여러분은 can tell that입니다. That 이하를 알 수 있습니다. There are not many pet show for 뭐뭐뭐. 자, 그리 많은 pet show가 없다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한 pet show는 별로 없어? Ugly animal을 위한. 그지? 정답은 그래서 4번은 C야, C. C. 요거 맞췄으면 잘한 거야. Good job. 5번은 뭐야? 그림이니까. 그림에 뭐가 있습니까? 네 마리의 개들이 있으니까 답은 D죠. 되니? 자,